<clears throat> 여기는 대구 팔공산 갓바위. 영천 방향에서 올라가니까 그렇게 힘들지는 않습니다. 강의하는 일 빼고는 사무실에 계속 앉아 있는데 그래도 운동량이 부족해서 요즘에는 승용차 안 타고 계속 다니고 있어요. 그런데도 새로운 사무실에서 너무 좌식으로 하루 종일 뭐 많이 앉아 있을 때는 여섯 시간, 여덟 시간씩 앉아 있으니까 걸어 출퇴근할 때 한, 한 일 킬로미터 가까이 걸어가고 퇴근할 때 일 킬로미터 가까이 걸어서 오는데도 그것이 좀 건강에 좀 부족합니다. 코로나 때문에 여기가 엄청 붐비는데 지금 이렇게 <clears throat> 많지 않아요. 사람도 없고 왕래도 드물죠. 대구 갓바위 대구의 명소인데 관봉이라고 합니다. 아는 사람들은 다 알겠지만 그 뭐 꼭 관을 쓴 것 같아서 관봉인지 갓바위 부처님이 머리에 관을 쓰셔서 그게 그 이름이 관봉인지는 잘 모르겠어요. 약사여래불이라는데 그거는 조계종에서 <clears throat> 이렇게 명칭을 그렇게 붙인 것이고, 원래는 갓바위 부처님이 미륵불이라는 이야기가 있어요. 부처님 앉아 계신 모습이나 이런 것도 약사여래불하고는 조금 다른 게 많죠. 아, 아.
이제 갓바위에 이제 올라가기 전에 아래에 있는 거는 이게 선본사인가? 아래에 있는 게 선본사 아닌가? 절이에요. 사람들이 없죠. 아, 아, 아휴, 조금 빨리 올라가려니까 힘에 부치네. 지금 밤 열한 시 다 돼가는데 열, 열 시인가. 아, 여기도 그렇게 절하시는 보살님들이 많다니 한 번도 안 계시네. 처음 봤습니다. 아, 아, 이따가 갓바위에 올라가서 얼마나 사람들이 있는지 한번. 아, 모두의 건강과 사회 안녕을, 안, 안, 사회 안정을 기원합니다. 여기가 선본사 갓바위네요. 아, 멋있죠?